권순영이 간다. 네. 그러니까 잘 절여져 아주 하기 좋네요, 그죠? 음, 맛있다. 안녕하세요. <laughs> 네, 국민의힘 고양시갑 당협위원장 권순영인데요. 그 대신 여기 지역구, 지역구의 안중도 시의원 끝까지 남아서 일할 거니까요. 일 많이 시켜주세요. 네. 수고들 많으십니다. 네. 장에 땀을 뻘뻘 흘리면서.
고맙습니다. 이렇게 와주셔서.
너무 늦었습니다. 몇 군데 돌다가 오다 보니까. 이 뒷정리 제가 하고 갈게요, 그러면. 뭐 설거지 할 거 있으면. 비닐봉지를 빨리빨리 주셔야. 밥도 못 먹었어요. 네.
위원장님도 계시고 의장님도 계시고 그럽니다.
고생 많으셨습니다. 네.
큰 박수 한번 부탁드릴게요. 우리 통장님들 밥 내려놓고 큰 박수 한번 쳐.
<laughs> 아유, 네. 아, 아니에요, 아니에요. 식사하세요. 네. 맛있게 드시고요. 네.
여기 바, 바르게 회장님이고 족, 족구협회 또 준- 준비를 하려고 그러고.
고생들 많으셨습니다. 네. 바르게 회장님, 네. 저 밥 좀 주실 거예요? 배고픈데. 아, 네.
그래서 어머니하고 제일 고생하셨는데.
아유, 고생들 많으셨습니다. 네, 맛있게 드세요. 네. 네, 오늘은 성사 이동, 흥도동, 원신동, 관산동 네 개 동의 김장이 있었습니다. 어, 독거 어르신들과 어려운 분들에게 이 따뜻한 마음이 전달이 되어서 드시고 건강하게 겨울나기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